뒤졌나? 아, 지금, 지금 찍지 마봐. 어, 찍어봐, 찍어봐, 찍어봐. 뒤도, 뒤도 와봐, 뒤도 와봐. 이거 맞으면 돼, 맞으면 돼! 뒤 또 있다, 뒤 또 있다. 죽었는데? 살았나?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작살 피해야 돼. 카메라 몇 포고. 다시 가야 된다. 피해, 피해. 야, 야, 뒤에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 나, 나, 이거 던지면 되나? 개새끼야. 안 되네.